탄 갖고 왔다 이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탱 느린 것 말고는 별론데.
평화를 즐겨볼까요?
<clears throat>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언제째 드립을 치고 있는 거야 지금.
투투투투를 제외한. 제한.
현시창 들어본 지도 몇 년 된 거야.
나 그래가지고 한, 한 십 초 생각했다.
뭘?
뭐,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현시창이 뭔지 기억 안 났지?
현시창이 뭔데?
아, 그, 그 말이 기억이 안 났다.
현시창이 현실은 시구창, 시궁창인가 그건데.
아,
윈스턴.
루시오 힐 밴.
나이스.
겐지.
겐지 덤벼 새끼야. 딜, 딜 칠십인데 딜.
예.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맥크리 왼쪽.
왼쪽 왼 인스타. 우리 라인, 우리 라인.
빼면서 빼면서.
겐지.
뭐야 이거.
어이?
벌써 석양이고 돌았나?
뭘 얼마나 때렸길래.
꺼지겠네. 도대체 왜, 왜 밀린 거야 도대체.
앞에서 잘리니까 밀리지.
아.
아깝다. 아깝네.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이제 메르시 물렸다.
겐지 개피.
아, 터졌다.
아, 씨발, 밀었어.
아.
누가 밀었어. 루슈 짤.
힐러 물리는데 볼 생각도 안 하고.
명짤. 아,
나 힐, 힐 좀. 아씨.
석양. 아, 미친 석양이.
이야, 맥.
뭔데.
왜 다 따로 각계 전투하냐. 아. 그러니까 아나 궁이 받아도
야, 다 놓았다.
오케이, 할만하다. 잘, 잘했다, 잘했다.
윈서 재웠다.
아, 루, 라, 겐지 개, 레, 겐지 개피.
용검, 용검. 적당히 나가 좀 리퍼.
꼭.
맥크리 보통 아니니까 빼요 다. 뚝배기 내주지 말고. 됐어. 알아서 사서 맞아가지고 공 다 채워주겠어.
아까도 뒤돌아서 맥 따로 갔다가 페이스 바로 터졌어.
알았어.
누가 이리 잘 보노?
나 대주지 말라니까.
와.
아,
바로 개피 될 뻔해.
야, 앞에 맥클이었다. 아.
아 대주지 말라고 리퍼야. 아,
아니, 원일이라서 안 돼, 지금. 유지가 안 된다. 편성 유지가.
지가 나가지 말라니까. 후보였나?
윈스턴, 윈스턴 들어온 거부터 잘라, 그냥.
댓글이 또 궁 쓰겠네.
메르시 컷.
뒤에 윈서, 뒤에 윈서,
나이스. 맥크리 오른쪽 돈다.
뒤에 윈서. 어느샌가 자연스럽게 원해야 되네. 맞지?
맥크리 오른쪽 있다.
디바 지웠어.
어, 잡았네.
뒤로 빼, 뒤로.
아.
아직 멀었는데요?
그냥 가요.
그냥 써라, 그냥 써라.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또 치우면 되지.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석양. 나 뒤.
와, 지겠다.
또 못 잡는다고?
저기, 저기 일단 메르시 없다.
잠깐만, 잠깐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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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저기 일단 메르시 없다.
어디고?
맥클이 정면. 맥클 언제 저일 거야, 맞아.
아, 리퍼 힐 해주지 마까 자꾸 나대네.
맥크리 이 층.
그리 왼,
맥크리 맥크리 이 층.
잡으러 가.
가지마, 가지마.
내려갔다.
아 가지마 가지마.
물러갈 사람도 없다, 지금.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맥크리 반.
뒤에 계속 돈다, 쟤네들.
확인. 너프 너프
방벽, 방벽!
윈스턴 방벽해. 겐지궁.
용검 개피.
오케이.
잡자 잡자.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리퍼 이제 두 개까지.
겐지 오른쪽 살았다.
시간 알란다.
뭐야?
윈스턴. 윈스턴 개피. 아,
채웠다!
윈스턴 물었어. 자, 아, 뭐야, 이거. 난 죽어, 이거. 어, 뭐야, 뽕.
힐, 힐 없어서.
아, 오케이.
어이, 뭔 소리야?
아, 리퍼, 씨발, 뒤로 좋아.
디바 잔다, 디바 잔다. 잡자. 힐 밴, 디바 힐 밴. 잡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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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윈스턴 들어왔다. Back, back, back. Back.
어 나이스 힐. 고맙고.
내가 뽕이 없다. 라인 살린다, 또.
응, 다
힐하다 보면 그러면 채울걸?
맥크리 안 보이는데. 맥크리 돌았다.
그래, 그치.
맥크리 어디?
맥크리 돌았다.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잡자 잡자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오른쪽 help.
오른, 왜, 맥크리 잡아, 그럼. 맥크리부터.
왼쪽에 윈스턴. 힐러 물린다.
겐지도 들어갔다.
하나 케어 좀, 하나 케어 좀. 하나 케어 해야 돼요.
하나 위치.
보시지.
맥크리 정면. 맥크리, 맥크리, 어, 뭐야, 씨발.
용검 잡아야 돼, 용검 잡아야 돼, 용검. 나이스. 나 피 이다.
아, 서열 정면, 서열 정면, 서열 정면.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동원.
상대 라인 나왔어요.
맥크리 빼고 맥크리 빼고 솔저.
이번에 용검 뽕 가자. 어떻게 빼고 솔직히.
내가 내가 달라고 할 때도 내가 달라고 할 때.
리퍼, 상대 리퍼.
앞에 다 힐 밴, 전부 다 힐 밴. 가라. 다 힐 밴, 다 힐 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위에, 위에. 위에 리,
겐지 안 보인다, 겐지 안 보인다.
다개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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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들어와요, 들어와.
루슈, 루슈, 루슈 들어간다. 루슈 개피, 루슈 필. 오케이.
백 하늘 메르시.
너프 들어간다. 오케이.
나이스.
또 먹나 라면.
힐 잘 넣었다.
아니, 잘 넣었지. 힐이 일만인데.
에이, 타겟팅 우선순위 굉장히 잘 정했어 이번에.
<laughs> 지 살렸다고 졸라 칭찬하는 거 봐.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딱 위급할 때 힐 한 방 주는 게 좋나. 오늘 석방이 힐러 강의 있다. 그거 보면 딱 명확한 그거였다. <clears throat>
근데 석방이 정작 본인은 그렇게 <laughs> 말한다 애가.
아, 그만 이론은 아는데 피지컬이 안 되는 거잖아. 야, 그래도 마스터야.
네.
딜, 딜러는 플랜데.
그래서 그 코, 코치인가?
<laughs> 젠야
코치 하지 않나? 감독인가?
지금 안 할걸?
딜러가 플랜 어떻게 마스터인데.
아니, 딜러 실력은 플랜데 젠야타랑 디바는 다 마스터 수준이야.
아, 젠야타랑 디바 마스터 갔는데 실력은
어, 어. 저희 두 칸 먹으면 되네.
맥크리 에임 심상치 않은 거 빼고는 할만하네.
맥크리가 좀 잘하네.
응. 잘 돈다, 그리고.
아, 너무 근데 쫄,
도는데 에임이 괜찮으니까.
아니 근데 잘하는 잘하는지 딱 알 수 있는 게
쫄 필요까지는 없다.
아니, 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앞에, 아까 시작할 때 다 잘리고 궁 쓰는 거 보고, 뭐, 뭐, 이 새끼 뭐 한 새끼인가 싶었지.
대, 대치할 때 내를 존나 때리더라고. 내가 그냥 순식간에 개피가 돼버려.
난 맥크리,
디바 잘 쏘는 거지.
디바를 존나 잘 까.
내가 유일하게 맥크리 죽였다.
디바 헤드샷 띄우기 좋다, 이거.
어, 그렇게까지 못 때리는데 원래.
한조.
한조 나왔다.
오케이, 확인. 손보라.
솜브라 개피.
네.
아유.
오. 자,
아니야.
디바 왜 또 혼자 가나?
오케이, 가면 되겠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go.
어잉?
이 층, 이 층 와, 이 층, 이 층 뚫어.
뭐야?
이 층으로 뚫어. 아.
호구한테 끌렸어.
뭐야, 뭐야, 뭐야.
호그 지웠다. 박아요, 라인.
박아, 박아, 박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유리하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라인 들어가요. 오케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한조 좀 프리한데.
자리야 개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잘.
나이스 컷.
손보라 힐 밴.
솔저 반대쪽 이 층.
아, 한조 아직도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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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다 뒤에 있어, 내.
왜, 뭐야, 왜, 왜, 뭔데?
아, 죽었네. 빼자 한번. 뺐다 가자.
잘렸으면 말해줘야지. 하고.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방금 잘렸어요.
와, heal pack.
와, 솜브라 힐 밴인데 저게 다 잡노.
세다. 다시 정돈해서 가면 뚫어.
솜브라 또 뽑 이카 왔네, 근처에.
왼쪽 오른쪽 정해서 가요.
한조 재웠어요.
어디, 어디, 어디?
오른쪽.
저, 저 코코모.
오 그래 빠지고.
호구 있어서 안 된다.
여기. 오 그래 빠졌는데 왜?
걔 가자. 가자, 가자.
한조 한조 정면 이 층.
왜 탔다, 이제.
한조 물 수 있나? 같이?
한조가 아까 전, 전판 맥클이에요.
일, 일 좀, 일 좀, 일 좀.
오 그래 빠지고.
갈고리 빠지, 갈고리 빠지.
빠스 빠스.
장전, 장전. 뒤에 솜브라. 솜브라 무시, 솜브라 무시.
한조 궁.
라인 망, 라인 도장 찍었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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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이거, 미, 이거 물면 되는데, 그냥.
하나 짜로 시작하는데 계속 지네.
응.
다 따로 가니까.
코코모 혼자 불타네.
한조 부조한데.
오른쪽.
출격 준비.
메카탐, 메카탐.
오 그래 빠지고.
일 점. 겐지 일 점.
한조 볼게.
겐지 일 점.
장전, 장전. 와, 와, 힐하는데 자꾸 까딱까딱거리노.
라인, 아 라인 케어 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호구 개피, 호구 개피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아이씨.
솜브라 개피, 솜브라 개피.
할마다, 할마다. 하, 할마다, 할마다.
다 따로 싸우노. 아.
한조 짤.
다 일 대일로 싸우노.
아 해킹. 솔저 개피. 솔저 필. 아 뭐야 이거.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아.
한조 어디야? 아 진짜 한조 존나 아파.
한조 궁 존나 빨리 치네.
코코모, 씨.
할마다 바로 가자.
콧구멍 존나 아프네.
다 따로 싸워. 근데 따로 싸워서 뭐 일 대일로 이기는 것도 아니고.
솜브라 때문에.
솜브라 어그로 따라간다.
솜브라 왼쪽. 정면 왼쪽.
아니, 솜브라 때문에. 뭐가 이거.
무리하지 마요. 힐러 없으니까 지금.
아!
메카 가동!
이 층에 한조.
리퍼 숨어 들켰.
이 층에, 이 층에 한조, 이 층에 한조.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솔저 잡았고.
한조 개피. 아, 씨발.
리퍼 왜 자꾸 잘리는데 가서.
다음에 가자. 다음에 뽕 쓰자.
솜브라 돈다. 솜브라 개피.
다음에 뽕 쓰자.
백, 백, 백.
리퍼 할 거면 좀 안 돌면 안 되나? 킬도 못하고 잘리기만 하고.
리퍼, 아, 솜브라.
아, 씨발, 위치 못 하겠는데.
메르시 개피, 오케이.
오케이.
한조궁.
한쪽 개피다.
라인 케어 좀. 디바 개피.
케어줘, 케어줘. 라인 방벽 좀.
아, 해킹 당했다.
바꿔 있어, 바꿔 있어. 너프, 너프 하늘, 너프 하늘.
메르시 지어서, 메르시 지어서 거점에. 솔저 컷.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
아, 아, 리퍼, 씨발.
이봐, 재교전 돌입. 모두 함께 싸웁시다.
리퍼 개피.
아, 모여서 가요, 모여서.
아, 자.
아, 그냥 우리 메르시 해주면 안 되나?
저는 메르시 안 됩니다.
루시우님. 아나, 아나 메르시가.
힐 모자, 힐이 모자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자리야 반.
내가 지금 힐을 만 오천 원인데 힐이 왜 모자라? 리퍼 좀 그만 좀 돌라니까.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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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때리기만 하고. 뒤에 솜브라. 백.
나이스.
리퍼 개피, 오케이.
가자.
들어가야지.
메르시, 메르시 개피! 아, 씨발.
디바 일 배.
멜스 개피, 멜살, 멜살.
리퍼 개피. 리퍼 커. 이층에 쏘죠.
일론, 일론나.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시스템 정상 작동.
아, 극혐이다 진짜.
나이스.
손보라. 손보라랑 코코몽. 이제 뭐야 돼?
이거 핵이냐 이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에임 봐라.
아, 핵 맞네.
와.
핵이네.
핵이야?
아니 몰라, 확실한 건 아닌데 방금 에임이 팍 팍 했다 이거.
나 못 봤다. 못 봤다.
튀었다 이거. 에임 튀, 튀었다 이거.
방금 거의 마지막 샷은 좀 약간 핵 같은데?
맞아 맞아, 약간 튀었어 마지막.
네, 핵 같아요. 신, 일단 신고 넣자 정말.
도는 순간 어떻게 헤드냐, 바로?
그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신고합시다 일단.
아이.